우와, 우와, 나 힐 줘야 돼.
저 방패 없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라인?
방패 그 내려놓고 숨어 계시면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저 방패가 없는데.
방패 없으면 우측에 숨어요. 숨으면은 방패가 생겨요. 라인님, 오 코너 껴.
네?
그렇지.
끌릴 것 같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할 만큼 했어.
어, 잘한다. 와, 이거 다 해주겠다.
오, 아, 씨발. 아, 들었는데. 아이, 젠장. 와봐.
저 배추할 그거 나왔어요. 어떡해요?
배, 배, 뭐, 뭔 소리예요? <laughs> 배추알이 뭐야?
대, 대추알?
아이고, 떨어져 버렸다. 어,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아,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와,
뭐했어?
어, 라인, 아니, 호그, 호그.
뭐야, 나이스.
호그 무서워서 망치 맞고 왔어요.
아니, 아니, 아, 망치 맞고 튀면 어떡해. <laughs> 그냥 주, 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 잡았지. <laughs>
오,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야, 이거 이 새끼 뭐야.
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이거 라인 피따길, 라인 피따길.
나이스.
<laughs> 이게 뭐 하는 거야, 얘네.
어, 야, 호그 개무서워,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우리 라인 형 너무 귀여워, 진짜. 아니, 호그 무서워서 망치 맞고 튀었대.
라인 처음 한 사람 같은데? 방박티 레전드.
<laughs>